하산하면서 눈이 오는 전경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 장면 찍어봅니다. 네, 비가 오는 것도 무척 아름답고 좋지만 눈이 오는 1월 9일 오늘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산에 오르면서도 눈이 왔고 지금도 조금씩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눈이 오는 산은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조금 전에 도로에 제설차가 염화칼슘을 쭉 뿌리며 지나갔습니다. 도시에 산다는 것은 아마 그러한 혜택을 우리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. 지금 서서히 조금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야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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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오는 게 보이시죠? 여러분께서도 보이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강아지가 저기 밑에까지 리드줄을 끌고 가서 눈을 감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겁고 유쾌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며 감사합니다. 혜연TV의 혜연입니다.